좋다! <laughs> 지원아. <laughs> 지원아, 우리는 슈퍼 좀 갔다 오자. 엄마 화장실도 좀 가고.
맛소금 사.
아, 맛소금.
바닷가 가고
이따가 사도 돼. 이따가 사도 돼.
어?
싶어.
어?
아직 물도 안 받았어.
바닷가 가고 싶어.
어, 바닷가 가고 싶지? 아빠 이거 치고, 그리고 가자, 지원아.
분리수거 할까 따로 놓고.
어?
이거 청소기 있으니까 저녁 때 써.
어? 하늘 되게 이쁘다, 지원아.
자, 선풍기.
어, 고마워. 시원하지, 지원아.
먹어.
어, 햄버거 지원이도 한 입 먹어볼래?
뭐야?
맛있다.
<laughs>
못 봤어?
응.
빵이 먹고 싶었어? 그럼 슈퍼 먹어.
응.
지원아, 엄마 손잡고 갈래?
뭐가 뭐가?
응. 어, 좋다. <laughs> 신났어. 신지원, 너 신났어. 브레드 이발소 사가지고. 그치? 아, 이 사탕 있고요. 자, 여기 별 모양도 있어요.
너무 큰 동그라미, 이건 작은 동그라미.
짠! 맞아요. 너무 큰 동그라미, 작은 동그라미, 그리고 타원형 동그라미, 그리고 별 모양이 있어요, 친구들. 우리 꼬마 친구들이 이거를 사면은 4가지 사탕 맛을 먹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스푼이 들어있어서 사탕을 퍼가지고 이렇게 한 입에 딱 넣어가지고 먹으면 어때요? 달달하죠? 너무 맛있죠? <laughs> 우리 꼬마 친구들, 그럼 다음에 우리 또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
아! <laughs> 먹어.
먹었다.
먹었다! 잘했죠? 이 새끼 잘했죠? 어떻게 한 잔 더 드실랍니까?
더 주세요.
어, 알겠어요. 한 잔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지연아 큐 하면 이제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 돼. 자, 큐!
연기해요, 안 해요? 해요?
해요.
아, 해요? 알았어요. 자, 맛있게 먹고. 큐!
네. 이렇게 먹고.
조개, 맛조개 잡으러 가자.
맛조개 무슨 맛조개?
우리 유튜브로 봤잖아, 지연아. 맛조개 잡는 거.
여기가?
어!
이거 하는 거 잡을 건데? 안 잡을 거야? 지영이 안 잡을 거야?
예! 오빠 맛소금. 지연아, 맛소금 챙겨, 이거. 지연이 거 통.
맛조개.
응, 아빠 것도 챙겨드려. 가자. 출발! 출동! 출동! 지연아, 물 다 빠졌어. 응. <gasps> 우와, 진짜 물 다 빠졌네. 어, 뭐야? 진짜 소금 묻고 있어. 잠깐만, 나 구경하고 싶어. 잠깐만.
이게 아닌 거 같은데. 나도 몰라, 처음이야.
아, 맛소금을 넣은 거야, 아빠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빼서.
여기다 부어봐, 지연아.
저기 아닌 거 같아.
응? 뭐지?
우와, 우리 지원 잘 뿌린다. 맛조개가 막 그냥 나오겠다, 지원아. 맛조개 잡으셨어요? 아, 못 잡으셨어요? 아, <laughs> 아니, 멀리서 보고 잡으셨나 해서 <laughs> 구경 왔는데.
저희 제 텐트에 가면 있는데.
아, 잡으셨어요?
네.
<gasps> 아.
띠우.
아, 오빠 어떡해. 맛조개 잡는다고 기대하고 왔는데.
영상 보면은 못 잡는 사람은 진짜 못 잡아. 진짜 힘들어.
지연아! 오, 지연아! <laughs> 지연아, 밑에 조심해! 신났다! 뭐, 아빠 뭐 잡았어? 어! 진짜 이쁘다.
지원.
우와!
우와, 예술이다.
지연아! 막 들어가.
우와, 누가.
우와! <laughs> 오빠도 간다. 지연아, 아빠도 가자. 지연이 들어가. 지연이 물 젖었다. 어, 오빠 물 따뜻하다. 우와, 너무 이뻐. 우와!
봐봐, 파도가 거품들이 몽글몽글몽글 하면서 오거든. <laughs> 되게 특이해.
그러네.
파도가 되게 특이해. 강 온 거 같아.
진짜.
호수가.
가자 이제. 어두워졌으니까.
지원아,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어 가자. 밥 먹고 또 놀자.
아.
너 놀 거야. TV 보면서. 안 볼 거야? 브레드 안 볼 거야?
브레드 엄마 볼래.
브레드 보러 가야지 아빠는.
아, 안녕. 우리 브레드 보러 가자.
우와, 우와. 이거는?
그거 같이 가지고 가야지. 가자.
우와.
캠핑 치러 온 장소고, 집에서 그냥 작은 텐트를 이렇게 가지고 왔죠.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자기소개 좀 해주실래요? 몇 살이에요?
알았어요.
아, 5살이요? 이름이 뭐예요?
지연이요.
아, 지원이요. 오늘 캠핑 놀러 온 거 소개 좀 해줄래요?
아빠가 데려왔던 캠핑장이.
아, 아빠가 데려온 거예요?
네.
아, <laughs> 그럼 우리 여기 캠핑장 어때? 마음에 들어요? 아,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바닷가.
바닷가가, <laughs> 예, 바닷가가 제일 마음에 들군요. 저 그럼 지원이 오늘 고마워요. 자, 오늘 캠핑. 요거는 그냥 집에서 되게 작은 텐트 가지고 왔고, 그리고 요거는 이름이 뭐더라? 별놀이 하자. 오빠 이거, 오, 잠깐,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자, 지금 이 순간 불꽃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예요?
지금 불꽃놀이 하고 있어요.
불꽃놀이?
네, 불꽃놀이.
나도 볼래요, 불꽃놀이.
자, 우리 지원이도 볼 거예요? 신발 신고 일로 오세요. 지원아, 불꽃놀이다.
우와, 별이네요.
별이죠?
우연이네?
끝났네. 우와, 이제 이거 한다. 아빠 불 붙인다, 지원아. 들기름 삶아가지고 차가운 물에 헹궈가지고 왔어요.
끝내주네.
아, 예술이다, 그지? 자, 지원아. 어? 응. 잘라요, 잘라? 응. 잘라? 그렇지? 음.
<laughs> 먹으면 엄청 땡겨.
오, 진짜 먹고 싶더라. 오늘 이 캠핑장 분위기가 너무 좋다. 저는 이렇게 폭죽도 막 터지고 이런 분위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오빠 왔어? 굿나잇.
지금 일어났는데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화장실 좀 가야 될 것 같아. 아우, 날씨가 지금 딱 캠핑하기 좋은 날씨여가지고 텐트에 들어가가지고 눕자마자 그냥 바로 <laughs> 공기 좋다. 화장실 앞인데. <laughs> 화장실 앞인데. 상쾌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여기는 저희 텐트고 바다를 한번 보러 가보자. 오늘 새벽의 바다는 어떤 것인가. 어제 여기 바다가 되게 이뻤거든요. 와, 한번 가봅시다. 봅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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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우와, 너무 이쁘죠? 저 갈매기들도 보여요. 갈매기들아, 안녕. 지금 저쪽에 강아지 산책 하고 있기도 하고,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여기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 어떡해, 나만 보기 너무 아까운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머리 아파. 어지러워. 어머, 어지러워. 어머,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었어. 아니, 이 손은 누구지? 이 누구세요? 누구? 누구? <laughs> 지연아. Good morning. 하품 한번 하고. 하하. 아이고, 잘 됐다. 자, 신발 신고. 그렇지? 잠깐만. 오줌 한번 싸야 돼. 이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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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
우이.
위.
뽀뽀 안 하고 먹는.
뽀뽀하고 먹어야지. 아니야, 알았어. 한 번 더? 그럼 어떻게 뽀뽀 해줄 거야, 지연아? 뽀뽀 해줄 거야.
나 바닷가 가고 싶다. 이거 먹고.
그거 먹고 바닷가 가볼까? 그래, 가자. 엄마 아침에 갔다 왔는데 좋더라, 지연이. 지연이 잘 타러 온다. <laughs>
네.
계란 사자.
전아. 아. 옳지. 와, 흰밥에 스팸 대박 좋아. 너무 맛있어.
잘 빼서 저 위에.
좋다, 좋다.